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누리에서 나온 바로 나온 깐계란 제품입니다. 대형마트에서 요거 하나에 1,500원에 구입했고요. 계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두 개 들어가 있고, 메추리알 같은 경우는 작은 거 5개에서 한 1,000원에 팔았는데, 자, 100% 국산에다가 삶은 깐계란, 계란 같은 경우에는 뭐 수입하기에는 좀 그렇죠. 예, 자, 맛이 높이고 영양은 그대로 간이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할 필요 없고 70g인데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쪽에 보시면 뭐 카라멜, 훈연 파우더 등등 골고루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영농조합법인 뭐 맹동지점에서 제조했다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계란에 붙어 있는 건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가장 까먹는 제품인데요. 자, 이렇게 까서, 자, 계란 두 개 나옵니다. 자, 조금 약간 조금 훈제 계란 같이 약간 좀 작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색감이 좀 뭐 카라멜 색소가 들어가서 그런가? 약간 조금 초콜릿 같은 느낌 들기도 하는데, 자, 크기는 뭐 일반 계란보다 조금 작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그 반찬 같은 거 하시면은 장조림에 들어가는 그 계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짭짤한 편인데, 그거보단 좀 그냥 약간 살짝 간간하다? 그 정도, 예, 해가지고 밥 반찬보다는요, 그냥 간식으로 드시기 좋은 것 같고요. 그냥 일반 그냥 삶은 계란 같은 경우 좀 먹으면 퍽퍽한 느낌이 드는데, 이건 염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안에 그 뭐 소금이나 뭐 여기 뭐 쇠고기 맛 베이스, 흑설탕, 간장 등을 넣어가지고 그걸로 좀 간이 살짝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까있어서 좋긴 한데, 요즘 뭐 저기 대형마트나 저기 어디죠? 편의점에서 파는 계란들 보면 개당 뭐 거의 뭐 하나에 700, 800원씩 좀 비싸긴 하죠. 근데 뭐 그냥 가끔 배고프실 때 그냥 간식으로 드시는 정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물 없이 먹어도 될 것 같은 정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뭐 그런 제품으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몇 개 두 개 먹으니까 좀 퍽퍽하긴 하네요. 그래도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